웬만하면 이 김정숙 이야기 진짜 제 입에 안 올리고 싶었는데 이 지금 입에 다 볼 수 없는 욕설을 했더만요. 이제 방송에 놓으면 방송도 방송 이제 마이크 끄고 제가 한 번만 딱 해볼게요. 아니 세상에 뭐라고 쌍놈의 새끼 이 18새끼 이랬답니다. 저걸 어쩔 거야? 김정숙이 저 어쩔 거야? 오, 제가 우리가 저한테 그 말 해야 됩니다. 그죠? 얼마나 제가 열불이 나는지. 자, 문재인 사제의 그 팽산마을에서 장기 노숙하며 또 투숙하는 우리 3개월간 이 시위를 해벌여온 우리 보수 지휘자 이게 최동진님이 계십니다. 정말 이분 열심히 하고 계셨어요. 그죠? 자기 모든 것을 다 걸고 가서 지금 이렇게 하고 계셨는데 특수 협박 혐의로 긴급 체포가 됐다 안 합니까? 이게 보니까 다 보니까 이렇게 다 하도 유도를 한 거예요. 이것들이. 아침에 우리 그 저 뭡니까 저거 플랜카드 저거 가려면 그 달고 뭐 하고 하려면 카트기가 필요하잖아요. 그거 가지고 뭐 하는데 와가지고 막 이렇게 욕을 하니까 가만히 있겠어요. 그래 막 했는데 이게 이 또 미친 XX가 밤에 10시에 가가지고 그 경찰서에 양산경찰서가 고소장을 냈다 안 합니까? 무슨 공무원이에요? 그 시간에 그 공무원을 또 받아주는 것도 그렇지만 미친 XX 그것까지 또 찾아가고 내가 있었으면 확 이걸 걸어가지고 막 너무 진짜 속 터집니다 저는. 자, 그런데 그 전부 다 이게 언론 쓰레기 기레기 같은 것들 그걸 또 다 받아 적었어요. 아니 카트기가 뭐 이렇게 자른 거 있으면 다 그게 흉기로 들어갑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제가 그 옆에 논에 논매로 간다고 나 들고 가다가 지가 뭐 말하면 뭐 싫어 뭐 싫어 하면은 그것만 딱 사진 찍어갖고 장복서희가 낫을 들고 김땡땡 그가 위협한다고 또 그래 할 사람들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 지난번에 그 노여사 그 양쪽 팔 뒤로 해갔는데 그 양산경찰서 아닙니까? 진짜 이 하북파출소에 이번에는 또 엄한 우파를 지금 잡고 있는데 현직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을 살해 협박범에 대해서는 관대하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 잡아 이었습니까? 지금 이를 거꾸로 하고 있어. 그죠? 그렇지 않은 사람 잡아가고 이 세상이 지금 희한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 민노총이 서울 도심에서 지금 대규모 집회를 열고 반미 반정부 투쟁을 지금 하고 나섰습니다. 저거가 지금 누구 때문에 먹고 살고 있는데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노조가 할 일은 뭡니까? 근로조건이 뭐 잘못됐다든지 유지한다든지 개선해야 된다든지 이런 걸 해야 될 텐데 이 사람들 지금 엄청 정치적으로 지금 나서서 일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분명히 불법 정치단체입니다. 그렇겠죠? 예. 도대체 뭐 저가 뭐가 한다고 그 할 일만 하면 되지. 그죠?
자, 민노총의 기습으로 전술하는 이 하이트 진로회사 있다 아닙니까? 뭐 소주 만들고 뭐 만드는 데 있다며. 이 본사를 지금 또 이렇게 점거해가지고 작업장 물류 방해해서 이제 본사까지 들어가고 들어가는 사람들도 다 막아가지고 막 뭐 신나를 들고 들어갔니 어쩌니 사던데 와. 저는 이거 우리 법무부 장관이 싹 이번에 깨끗하게 정리해가지고 좀 밝은 세상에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100억 횡령 혐의로 해외 체류 중인 쌍방울 전직 현직 회장이 체포영장을 이번에 딱 쳤어요. 참 잘했지. 해외 가가 있어도 이래 해야 됩니다. 이런 요렇게 해야 돼. 그죠? 저거 한 일은 그대로 법대로 다 처벌 받아야죠. 그런데 이 이재명의 이야기도 진짜 안 하고 싶은데 이게 부산하고 울산하고 경남 부울경에서 이 지금 압승을 거뒀지 않습니까? 민주당 대표 전국 순회 경선에서 몇 퍼센트 74.59, 59%, 5, 아이고 열이 받으니까 말도 잘 안 나네. 70 한 5% 정도 되는데 이 우리나라 국민들 전부 이게 눈이 비늘을 벗기 안 되겠습니까? 아니 전과 사범이라도 찌더마 맨날 눈만 뜨면 멋이 터져 자꾸. 앞으로 또 얼마나 터질지도 몰라. 근데 이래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지? 참 쏙 터집니다. 자, 민노총이 8.15 노동자 대회에서 포스터를 게시했는데 가히 지금 북한 노동당의 포스터와 무엇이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이런 것을 들고 나왔는데 우리 국민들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아이고, 이 수영로교회 큰 교회들이 가만히 있어서 되겠습니까? 부산의 교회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기도해야 안 되겠습니까? 자, 이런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이 시간 기도합시다. 하박국 2장 14절 20절 말씀입니다. 기도 제목이 너무 많고 사건 사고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일일이 나열하기가 없어서 이 말씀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아멘. 기도 제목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항상 기도 제목 중에 안 빠지는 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종교, 가정 그 어느 영역 가운데 정상적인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이렇게 외칩니다. 이 모든 영역 가운데 제발 좀 기독교인들을 깨워 주시옵소서. 진리를 거스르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건강가정기본법, 낙태법, 학생인권조례 등의 악법 제정을 제발 좀 막아 주시옵소서. 언론 혁신으로 바른 보도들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리하여서 국민들의 눈에 그 비늘이 벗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언론 때문에 지금 다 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뒷받침해서 보도해줄 언론들이 지금 다 작용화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발 우리 국민들에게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쓰나미 같은 성령님 역사로 이 땅을 확 전체를 덮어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가운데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종교, 가정 모든 영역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또 아버지 이 모든 영역 가운데 기독교인들을 제발 좀 깨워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진리를 거스르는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건강가정기본법, 낙태법, 학생인권조례 등의 이 악법의 모든 제정들을 주님 좀 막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 살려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언론 혁신으로 바른 보도들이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바른 보도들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국민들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제발 우리 국민들에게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쓰나미 같은 성령님의 역사로 이 땅 전체를 덮어 주시옵소서. 이 땅 자유 대한민국 전체를 주님 성령님의 역사로 덮어 주시옵소서. 그래야 아버지, 살아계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셨다고 역사하셨다고 말할 수 있도록 이 자유 대한민국 주님 지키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시 한번 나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극심한 세계적 불안과 국내 경기 침체를 모두 극복하여서 더 잘 되어서 하나님 축복하는 나라 세계교회를 회복시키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국민들이 자유의 소중함을 알고 자유를 지키기 위해 기꺼이 희생할 수 있는 의식 있고 성숙한 시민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사파 정치인과 언론들이 여론 조작으로 윤석열 정부를 지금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사소한 문제로 크게 확대시켜서 국민들의 분노를 지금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민노총은 기업에 대한 불법 점령과 총파업으로 경제를 마비시켜서 공산체제로 전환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모두 깨어 일어나서 뭉치고 싸워서 자유 대한민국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정권을 탈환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당 내에 인재 부족과 어찌 인재가 없어도 그래 없노, 그죠? 뭐 우리 우파에서 그보다 더 좋은 인재가 세비리구만. 예. 저 얼마나 많이 계시는지 모릅니다. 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정권을 탈환하였지만 여당 내의 인재 부족과 이준석, 이 문디, 자석 쓰레기 정말. 이준석의 반란으로 전국 주도권을 상실했습니다. 속히 내부의 불순 세력들을 싹 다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좋은 정책으로 국민들의 전폭 지지를 받아서 자유민주 시장경제 한미동맹이 굳건해지고 다시 한번 비상하는 그런 자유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의 우방들이 뭉치고 싸워서 살인마 푸틴은 몰락이 되고 사상끈끈 대한민국의 내정 간섭, 직포 반도체 동맹 가입을 반대하고 산불, 사드 추가 배치, 미국 미사일 체제 참여, 한미일 삼각군도 군사동맹 반대 강압하는 이 시진핑도 속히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극심한 세계적 불안과 국내 경기 침체를 모두 극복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잘 되어서 하나님이 축복하는 나라 세계교회를 회복시키는 그런 자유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국민들이 자유의 소중함을 제발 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해서 아버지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기꺼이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의식 있고 성숙한 시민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사파 정치인과 언론들이 여론을 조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눈이 멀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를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사소한 문제를 크게 확대해서 국민들의 분노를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민노총은 기업에 대한 불법 점령과 총파업으로 경제를 마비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산체제로 전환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 모두 제발 좀 깨어나서 일어나서 뭉치고 싸워서 자유 대한민국 지켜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정권을 탈환하였습니다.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여당 내에 인재 부족과 이준석의 반란으로 전국 주도권을 상실해버렸습니다. 속히 내부의 불순 세력들은 싹 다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좋은 정책으로 국민들의 전폭 지지를 확실히 받아서 자유민주시장경제 한미동맹이 굳건해지고 다시 한번 비상하는 그런 자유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계의 우방들이 뭉치고 싸워서 살인마 푸틴이 몰락되고 사사건건 대한민국의 내정을 간섭하고 있는 이 모든 악한 것들을 주여 제거시켜 주시옵소서. 제거시켜 주시옵소서. 시진핑도 속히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다시 한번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 아버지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공산화 되지 않도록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